네, 안녕하세요. 철이형입니다. 네, 테슬라의 주가가 이백 달러를 지지하지 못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지난주 금요일 이백이십이 달러에서 단 이 거래일 만에 십 퍼센트 하락하며 백구십칠 달러까지 떨어진 상황이죠. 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네, 우선 팩트 체크를 하기 위해 테슬라의 주가 흐름이 다른 기업들 대비 어땠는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시장이 최대 바닥을 찍었던 날은 시월 십삼일이죠. 이날 이후로 에스앤피의 경우 현재까지 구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세계 일 위 기업이자 미국 주식 대장 기업인 애플의 경우 시월 십삼일 이후 삼 점 칠 퍼센트 상승, 이 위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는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삼 위인 구글은 오히려 육 점 오 퍼센트 하락, 사 위 아마존은 무려 십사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앤피의 바닥 이후 반등은 대체로 대형 기술주가 아닌 가치주나 기타 주식들에 의해 상승한 것임을 알 수 있고, 대형 기술주들은 현재 실적이 별로 안 좋은 상황입니다. 반면 테슬라는 같은 기간 동안 영 점 팔 퍼센트만 하락해서 다른 빅테크 기업 대비 평균적인 실적이 그다지 나쁘지 않은 상황임을 알 수 있죠. 어, 이 얘기는 테슬라가 평균적인 대형 기술주 시장에 대비해서 주가가 견고했기 때문에 약간의 악재에도 하락의 핑계거리가 생기기는 충분하다는 뜻입니다. 시장은 항상 이 순환매나 평균 회귀를 따르기 때문이죠. 어, 그러면 이 테슬라에게 있어서 악재란 무엇이냐? 물론 사이버 트럭의 출시 지연이나 사 분기 인도량 예측치의 감소 등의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었지만 요 며칠간 테슬라의 주가가 급락한 가장 주된 원인은 바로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관련 악재 때문입니다. 우선 현재 일론 머스크와 트위터를 둘러싼 가장 큰 소음은 정치적 이슈 때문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더 자유로운 의견 게재를 위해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계정 복구 문제를 논의하는 위원회를 구성했다는 소식에 광고주들이 줄줄이 트위터의 광고 게재를 중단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또한 각종 혐오 트윗이 앞으로 자유롭게 허용될 것이란 예측에 유명 트위터 인플루언서들이 트위터를 떠나는 등 트위터 관련하여 여론이 많이 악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밤중에 트위터 전 직원의 절반을 해고하는 이메일을 보냈다고 하죠. 그리고 실제로도 절반을 해고했고요. 이에 따라 노동자 인권에 대한 우려가 나오는 등 이슈가 한두 가지가 아닌 상황입니다. 어, 트위터 관련해서만 이렇게 여론이 악화일로로 치닫고 있는 상황에서 어제는 정치적인 발언까지 더하면서 불난 집에 기름을 끼얹는 꼴이 되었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의 트윗을 통해 권력이 양분되어야지만 한쪽이 권력 과잉 상태가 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면서 현재 집권당이 민주당인 것을 고려해서 무소속 유권자들은 공화당에 투표해야 한다는 트윗을 내보내고 이를 핀셋으로 고정해두기까지 했습니다. 우선 특정 정당에 대한 투표를 권했다는 측면에서 이건 분명히 정치적 메시지를 전파한 것으로 볼 수 있고요. 특히나 머스크가 현재 집권당인 민주당에 반대하는 입장으로 비춰질 수도 있는 장면이죠. 일단 이거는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안 좋은 인식을 가져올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가 민주당 집권자들에게 일론 머스크를 넘어서 머스크가 씨이오로 있는 테슬라에 대한 인식까지 안 좋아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머스크가 현재 집권당과, 그러니까 민주당과 일종의 대립관계에 놓이게 되면서 향후 테슬라가 여러 가지 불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우려가 생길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머스크는 이번에 바이든 정부가 시행하는 친 이브이 정책 등과 관련해서 어, 이 노조 문제로 테슬라에게만 여러 가지 불이익이 생기자 이미 이전에 크게 항의하는 모습을 보였던 적이 있죠. 근데 앞으로 이 정치권과 테슬라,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의 이 대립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생기기에 충분한 장면이 되겠습니다. 어, 물론 머스크의 이 트윗의 경우 공화당을 지지한 이유 자체가 정치의 중립을 위한 것이라는 명분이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한 기업의 씨이오가 지금처럼 정치적으로 엮이게 되는 모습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리스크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리스크를 감안해서 투자자들은 테슬라에 대한 불확실성을 좀 더 높게 어, 보기 시작했고, 이러한 역 프리미엄으로 인해 시장에서 평가하는 테슬라의 현재 가격이 하락한 거라고 봐야겠죠. 어, 그리고 머스크의 이런 트위터 관련 리스크는 정치적 이유 때문만은 아닙니다. 조금 더 근본적인 펀더멘털의 이유도 있는데요. 바로 머스크의 관리 능력의 문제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는 슈퍼맨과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아무리 그런 머스크라 해도 뭐 결코 신은 아니죠. 결국 인간인 이상 몸은 한계고 사용 가능한 시간은 스물네 시간으로 한정되어 있는 이상 결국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머스크가 최근에는 트위터에만 골몰하고 있죠. 머스크가 이렇게 트위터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 당연히 관리하고 있는 다른 기업에 대한 관심은 소홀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테슬라는 이번에 절반의 인원을 해고한 트위터에 삼천칠백 명보다 직원이 삼십 배 정도나 많은 십일만 명의 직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도 만 이천 명이나 됩니다. 그 외에도 일론 머스크는 기업 가치가 십억 달러 이상인 기업을 트위터 포함해서 무려 다섯 개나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기업을 정말 일률적으로 잘 관리할 수 있을까요? 어, 물론 일론 머스크라면 지금까지 잘 해왔던 대로 앞으로도 잘 해나가겠지만 지금처럼 트위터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다른 기업에 대한 관리는 소홀해질 가능성이 생기죠. 그런데 씨이오의 관리가 약해지면 그 영향은 바로 기업의 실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향후 테슬라의 성장성이 이로 인해 조금이나마 감쇄될 수 있다는 리스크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투자자들은 현재 이러한 정치적 리스크와 씨이오의 역량 리스크 두 가지를 동시에 테슬라의 주가에 반영하고 있는 것이라고 봐야겠습니다. 어, 그러면 현재 테슬라의 투자자 또는 앞으로 테슬라에 투자를 할 의향이 있는 투자자라면 어떤 점을 봐야 할까요? 어, 일단 현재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리스크가 일시적으로 끝날 문제인가, 아니면 기업의 펀더멘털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문제인가를 가장 우선적으로 살펴봐야겠습니다. 만약 일시적으로 끝날 노이즈라면 지금의 가격은 엄청난 할인 찬스가 되겠죠. 어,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 이 문제가 펀더멘털적으로 영구적 손실 또는 장기적인 손실을 가져오는 문제라면 그로 인해 하락한 테슬라의 미래 가치 대비 현재 가치가 여전히 싼 것인지를 측정해야 합니다. 만약에 미래 가치가 현재 가치보다도 더 이하로 손상이 되었다면 팔아야죠. 하지만 미래 가치가 손실을 감수하고서라도 여전히 현재 가치보다 비싸다면 투자를 지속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 여기에 대한 정답은 없겠죠. 투자자 각자가 판단해야 할 문제입니다. 다만 저의 의견의 경우는 씨피아이가 발표되는 목요일 저녁에 라방을 할 예정인데 그때 시간을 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런 문제는 어, 의견 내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팩트만 얘기하고 넘어가는 것을 하고요. 의견은 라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혹시 제 의견이 듣고 싶으신 분들은 목요일 라방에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참고로 앞으로도 라방은요, 전체 녹화본은 제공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따라서 풀 방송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라이브에 참석해 주시면 좋겠고요. 라방은 앞으로도 편집본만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